충성TV 자, 오늘의 요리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눈으로 먼저 힐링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끓고 있는 거는 자, 콩비지 찌개를 한번 끓이려고 돼지고기 지금 민지를 넣고, 자, 직접 담은 신김치를 총총 썰어 가지고 한우 사골 곰을 넣고 지금 같이 끓이고 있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옆에는 콩비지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자, 마지막에는 양파하고 대파하고 청양고추를 넣으려고 이렇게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지금 어느 정도 끓었기 때문에 콩나물을 이렇게 넣고 어느 정도 콩나물을 대고 나면은, 자, 옆에 있는 콩비지를 넣도록 하고, 자, 이거를 넣으면은 맛있는 웰빙 건강식 콩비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막 끓이는 한우, 자, 소고기 미역국을 지금 한 통을 끓이가 담아 놨습니다. 완도산, 자, 직거리로 온 미역에다가, 자, 한우 사골 곰이 들어가고 한우 소고기가 들어간 갓짠 참기름에 정말로 건강식 시원하고 맛있는 한우 소고기 미역국이 되겠습니다. 자, 요리 여행, 자, 탑승하신 분들, 자, 스캔하겠습니다. 오늘 밑반찬 숙주나물 무침이랑, 자, 까리 고추 찜 밀가루에 쪄가지고, 자, 찜을 만들어 놨고요. 자, 쇠비름나물, 비름나물까지 오늘 또 이래 해가지고, 자, 이렇게 제가 또 세 가지를 맛있게, 자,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콩비지, 자, 찌개를 지금 아주 콩나물을 넣고 지금 소고기, 돼지고기 민치랑, 자, 맛있게 지금 끓고 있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밥을 지금 또 지났기 때문에 칙칙거리고 있습니다. 시간 타임이 중요합니다. 시간 타임이 중요합니다. 자, 양에 따라서 밥을 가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끄겠습니다. 자, 보통 양에 따라서, 자, 시간 타임을 하면은 밥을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네, 자, 이렇게 밥을 껐습니다. 자, 콩비지에 이제 콩나물하고 고기가 어느 정도 육수 우러나고 다 됐기 때문에, 자, 웰빙 콩비지, 자, 콩비지를 먼저 넣으면은 그거 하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넣었습니다. 아, 맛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로 웰빙. 자, 요즘 사람들은 콩비지 잘 못 해 먹는데요. 자, 돼지고기를 저는 민치, 자, 요거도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파고, 자, 이렇게 자, 넣고 자, 한술 끓여 가지고 간만 맞으면은 자, 아주 맛있는 웰빙 건강식 콩비지 찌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충성TV 자, 요리 여행에 요리하는 남자 탑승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충성TV 구독 많이 부탁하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콩비지찌개가 거의 마무리에 지금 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저시주면은 정말로 걸쭉하고 맛있는 자, 돼지고기가 들어가 가지고 콩비지는 돼지고기가 좀 궁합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맛있는 자, 콩비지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